지원자가 이해하고 있는 만큼 품질 질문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걸 2분간 해달라 라고 얘기할 거예요. 일정 시간을 주는 이유는 그러니까 그만큼 얼마만큼 준비를 해서 가지고 있는지가 궁금한 거죠.
환경에 따라 다양하게 반응하는데요. 뭐 물 속에서라든지 안개 속에서라든지 그런 날씨 환경을 사고와 같은 그런
근데 어느 시간만큼 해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품질에 대해서 제가 따로 배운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리해보면 품질 관련 활동 학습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다음에 자기 전공도 별로 관심 없고.
제가 많이 민감한 상태라 저의 활동에 관심
이거 한번 해볼게. 그러면 오픽 등급은 IM인데 활용 능력 수준을 진짜 뭐 잘한다 뭐 이렇게 써놨더라고.
아, 네. 제가 오픽은 IH 성적을 받았는데요. 실제로 학교에서 진행하는 외국인 유학생 도우미 활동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활동에서는 프랑스인 친구가 저한테 배정이 되었는데, 저랑 공통 언어인 영어로 많이 소통하게 되었고, 추가적으로 제가 영어 회화 학원에 등록을 해서 조금 회화 역량을 많이 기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So I think the major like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So in my major, it is really important to like test and like make some more good quality for like all, whole product. So my major and my like strengths can be good for this quality.
그럼 이 자기소개서 관련 세부 내용을 한번 질문해 볼게요. 왜냐하면 이 자기소개서 내용 중에 전기차 램프가 일반 램프보다 품질 역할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제 이 지원자께서 얘기하셔가지고 본인이 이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 거죠.
네. 전기차 램프는 사실 전기차로 시대가 많이 변하면서 전장품이 되게 많이 접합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전장품에서는 전체 차가 견딜 수 있는 그런 전력을 상당히 많이 소모하고 있기 때문에 램프가 가져갈 수 있는 전력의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LED는 되게 미세한 소자이고 작은 충격에도 필라멘트가 끊어지는 등의 그런 민감한 소자이기 때문에 램프가 전기차 내에서 정상적으로 구동되고 제동과 다른 기능과 함께 구동될 수 있기 위해서는 램프의 성능이 가장 중요하고 그만큼 안전성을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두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딱 질문했는데 답변이 왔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본인이 전기차 램프가 일반 램프보다 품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했었을 때 뭐 전기를 뭐 더 뭐 많이 쓰고 이러는데 내가 보기에는 전기차로 해서 더 많이 쓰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면접위원도 더 이상 코멘트 안 하고 싶으면 그냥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더 꼬리 질문을 해야 되는데 꼬리 질문을 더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단점 물어보잖아요. 저는 그럼 품질 직무 지원자로서 단점이 뭔지 한번 물어볼게요.
네, 품질 직무 지원자로서 저의 단점은 다소 성격이 조금 급하다는 점일 것 같습니다. 품질 직무에서는 문제점을 차근차근 보완하고
너무 치명적인데?
차분하고 그런 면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저는 좋게 말하면 추진력이 좋지만 단점을 말하면 조금 성격이 급한 면이 있어서 저의 이런 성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아르바이트나 외부 활동에서 조금 차분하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물어본 거지. 품질 직무 담당자로서 치명적인 단점을 왜 얘기했냐?
네. 사실 그냥 단점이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품질 직무 지원자로서 단점을 물어보셨기 때문에 가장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그 직무에서 저의 이런 단점이 치명적일 수 있지만 저의 단점을 제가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직무에 나아가서 제가 신입사원으로 일을 할 때에는 성격이 급하지 않고 차분하게 모르면 무조건 선배님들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직무에 적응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나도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너무 좋아. 얘기해줘서 고마운데 이제 난 두려운 거야, 진짜로. 그래서 나는 부담스러운데 나 어떻게 설득할 수 있어? 물어보는 거야.
제 단점이 극명하게 드러나서 결과를 망쳤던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저의 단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이 단점을 조금 열정으로 승화한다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laughs> 설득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뭐 많은 회사들에서 되게 궁금해하는 게, 특히 요즘 이제 MZ세대라서 뭐 같이 일하는 게 문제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MZ세대의 특징 중 하나가 좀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게 부정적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에 대한 이렇게 레벨을 좀 봐야 될 거잖아요. 왜냐하면 개인주의가 되게 벗어나기 시작하면은 이기적인 면으로 가기도 하니까. 그래서 가장 많이 저는 질문하는 게 팀워크를 궁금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라고 이제 하면서 팀워크에 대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네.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존중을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강연 기획 동아리 활동 당시 저희 부서가 업무가 조금 많아져서 타 부서에 요청을 한 적이 있는데 타 부서에서도 업무가 많다는 이유로 조금 프로젝트 기한이 늦어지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는 그 디자인 부서였는데 디자인 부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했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서로 조율해서 일정을 조율하고 어떻게 마감 기한을 해야지 강연을 성공적으로 주최할 수 있을지 많이 소통하고 그렇게 서로를 존중했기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하여 존중을 기반으로 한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합리적이네요. 조금 더 질문을 좀 바꿔서 지원자가 함께하기 힘든 사람이 가장 누구냐 라고 물어봤었을 때 뭐라고 답하는지가 전 되게 궁금하네요.
제가 함께하기 가장 힘든 친구는 조금 혼자서 일하려고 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사실 어떤 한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구성원들이 힘을 합쳐야 하는데 그 친구는 본인에게 주어진 일만 딱 하고 소통을 좀 일절하지 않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저는 가장 일하기 힘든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입사하고 난 후에 팀을 포함한 제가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팀들에는 조금 많은 성향을 가진, 다양한 성향을 가진 분들과 일할 것 같은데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조금 소통을 하려고 문을 많이 두드릴 것 같습니다. 그 친구들이 실제로 혼자 일하지만 조금 내향적이거나 소극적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제가 많이 물어보고 제 업무에도 필요한 것들이 있는지 어떤 것이 있는지 조금 많이 문을 두드리고 소통을 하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본인이 가장 일하기 힘든 사람이 개인적으로 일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일할 것 같냐고 물어보니 자꾸 더 많이 본인이 얘기하겠다? 아, 잘 모르겠다. 이건 제가 꼭 하는 질문입니다. 지원자가 얼마만큼 삶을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깊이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죠.
가장 힘들었던 경험은 체력적인 힘듦, 육체적인 힘듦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사실 제가 2학년 때부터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학교에 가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늘 수업을 듣고 그냥 책상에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체력이 되게 떨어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이때 제가 당시 구리 쪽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구리에서 잠실까지 친구들이랑 2달간 매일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을 많이 길렀고 제 생각엔 이 경험이 지금 조금 취업 준비를 함과 동시에 좀 지구력을 많이 기를 수 있었던 것 같고 하지만 체력적으로 가장 힘들었고 며칠 동안 근육통에 시달리고 이랬던 것만큼 삶에서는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친구랑 같이 했었는데 하루도 안 빠졌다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고 주말에는 보통 잘 하지 않고 만약에 주말에 자전거를 타지 못하는 상황이거나 친구가 선약이 있는 상황이면 헬스장에 가서 런닝머신을 열심히 뛰었습니다.
무엇을 느꼈어요?
네. 사실 체력적으로 저는 운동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다라는 저만의 그런 어떤 편견과 그런 벽 앞에 있었는데 그 이후로 조금 독하게 하면 뭐든 할 수 없는 게 없다라고 느꼈고 실제로 그 이후로도 운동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뭔가 독하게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하네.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직무에 대한 이해도는 별로 없는데 난 약간 이제 오버랩이 되네. 약간 뭔가 이렇게 본인이 정말 열심히 한 경험? 그러니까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되게 사람이 의지가 있어 보이고, 그래서 그 의지가 있음이 면접도 그런 식으로 준비해 왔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 그럼 마지막 질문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신입사원으로서 대단한 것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저는 열정과 냉정을 같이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열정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부딪혀 보지만 어떤 의사결정을 할 시에는 냉정하게 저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편입니다. 따라서 뭐든 적극적으로 배우려고 노력하는 신입사원이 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고 채용하셔야 되는 이유는 열심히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여서 저를 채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채용하는 이유는 열심히 성실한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많은 회사들도 다 똑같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나는 이제 품질이고 품질 중에 이 램프 관련해서 당신이 얼마만큼 관심 가지고 일을 잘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면 너무 일반화로 가져가는 거는 좀 많이 부족한 것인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늘 저는 늘 얘기하지만 왜 채용해야 되는가는 회사에서 지원자한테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일적으로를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일반적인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이 지원자가 이 왜 채용해야 될까요에 대한 답을 자기소개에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내가 한번 좀 정리해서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할 만큼에 대한 내용보다는 그냥 난 이 내용을 조금 더 간결하게 얘기해 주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 어땠어요?
더 많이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스스로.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될 것
제 경험들이 왜 품질에 도움이 되는지 좀 그런 거를 좀 약간 추상적으로 생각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필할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아요? 근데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는 긴장이 안 된다고 미쳤나 막 이랬잖아.
네, 이게 점점 저를 파고드시면서 긴장이 되고 있어요. 그 영어에서 약간 멘탈이 터져가지고. <laughs>
좀 형식적으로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 전체 면접에서 기억에 남는 건 딱 두 포인트인 것 같아.
아,
첫 번째가 단점 말해달라고 했었을 때 직무적 단점.
네네.
거기에 있었을 때는 지원자랑 솔직한 얘기를 좀 서로 나누는 것 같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만났는데 뭐 그냥 예의상 말하잖아. 뭐 잘생기셨네요. 아니면 와, 오늘 옷 되게 좋아요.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막 거칠애로 많이 하잖아.
음,
근데 사실은 거칠애를 통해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어. 근데 이제 그 사람하고 본격적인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그 사람의 얘기들을 진짜 듣고 싶어 서로 하잖아.
음.
근데 이제 상대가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진심을 뭔가 툭 내려놓는 걸 했었을 때 나도 이제 거기서 이제 반응하기 시작한데 이제 그게 딱 나는 그 두 포인트였던 것 같아.
저도 그렇게. 네네.
단점 물어봤을 때랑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전체 면접에서 내가 마음을 열고 어떻게 보면 진짜 지원자랑 잘 얘기해봐야지는 딱 그 두 포인트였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 외에는 대부분 어떻게 보면 반대가 있어. 다 형식적인 질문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아, 네네네.
그래서 내가 2분 동안 설명해달라는 건 때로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면접이 있지만 2분을 어떻게든 채워서 당신 얘기해보라는 건데 직무는 정말 20초?
아,
나머지 1분 40초는 이제 거기서부터 계속 말을 이어가기 위한 다른 말들을 계속하고 있다고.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나한테는 뭐냐면 2분 안에 적어도 직무에 대해서 설명할 게 되게 많을 텐데 어떻게 보면 요만큼이란 얘기는 본인이 품질 직무에 대해서 120초 중에 20초뿐이 준비 안 했다는 거야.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난 이제 거기서 어떻게 보면 꺾인 거지.
아, 아, 음,
아, 이 지원자 별로 관심 없구나. 아, 많이 안 했구나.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그냥 면접을 준비한 짬밥으로 그냥 어떻게 보면 계속 그 답변들을 계속 이어가고, 그러니까 말은 계속 하는데 내 머릿속에 남는 말은 하나도 없는, 알맹이가 전혀 없지.
음. 알맹이가 없는. 네네.
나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이 지원자는 열심히 한다. 근데 그 열심히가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면접을 위한 면접을 했던 것 같다.
음,
그래도 그 안에서 두 포인트로 난 이 사람이 좀 진정성 있고 뭔가 일을 굉장히 다부지게 잘할 수 있는 요인들이 보이기는 한다.
음,
근데 이제 그 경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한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직무적으로 좀 더 완성도 있게 준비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완성도라는 거는 진짜 나에 대한 관심인 거지.
음,
그리고 생각해봐, 학부 연구생도 했어. 그 다음에 뭐 전기전자 쪽은 뭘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품질에서 뭐 하는 활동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으니까.
음,
근데 나한테 얘기하는 건 계속 품질만 지원했대. 그러니까 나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거짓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거짓에 가까울 거다.
아,
면접이냐 면접이 아니라 본인이 준비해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적어도 내가 R&D는 아니어도 다른 직무를 했었을 때 가급적이면 본인이 조금 더 관심 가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음,
선택할 때부터.
음,
그러니까 취업을 위한 계속 뭔가 선택을 하기보단 할 때부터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하고 싶은 것들 쪼개서 가는 게 난 좀 좋을 것 같아.
음.